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원전의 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이건 번개 말 들어봐야 돼. 이거 번개 말 들어봐야 돼. 이건 진짜 이건 인정이야. 번개가 돌파를 못했어. <laughs> 번개는 들어가 있어. 두리안은 나와. <laughs> 출발! 원투 가자! 라고 했는데 새로운 맵이 나와버렸습니다. 이건 새로운 맵은 뭐다? 두리안이다. 두리안 킹리안. 이거. 아, 이거는 번개냐 로켓 발사기냐인데 제가 지금 사실 로켓 발사 좀 끌리긴 하거든요. 근데 번개를 찍어줘도 할게요. 왜냐? 번개 최고 존엄이니까. 전판에 번개는 잊어주세요. 오야야, 오야야, 양이 많대. 양이 많은데, 양이? 많은데 지금? 아직 이거 랍스타 먹다 배 터지겠는데요? 잠시만요. 이건 안 돼, 진짜. 왜냐면은 이거는 벽돌 나올 거라 믿고 해야 돼. 이거 믿어야 돼. 이거 진짜 믿어야 돼. 이거 안 믿으면 안 돼. 이거 벽돌 나올 거라 믿고 해야 돼요. 안 믿으면은 못 깨요. 이거 나중에 먹을게요. 이거 갑옷 한 번만 확인하고 먹도록 할게. 아, 로켓 찍지 말까? 드릴 찍을까? 내가 요새 새로운 맵에 드릴에 대한 불신이 깔려있어. 그리고 막 썩 좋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확실히 새로운 맵에는 드릴 막 엄청 좋은 것 같지 않아, 별로. 아, 오히려 너무 쉬우니까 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할. 아, 이거 안 돼, 안 돼. 레이저 안 돼. 레이저 왜 안 되냐면 나 지금 벽돌, 나 이거 지금 이것 찍었잖아. 우리 믿음 메타. 새로 찾아, 새로 찾아. 안 돼. 이거 지금 이번에 레이저 치면 안 돼. 우리 믿음에 안 내서 <laughs> 잊지 말자고. <laughs> 뭐 나올까? 보스 어렵지 않을까요? 보스. 진짜. 여기서 만약에 에너지 드링크 진짜 망하는, 에너지 드링크나 화염병 진짜 망하는 거야. 마법플라워는 뭐죠? 아, 이거. 아, 귀여워요. 귀여워요, 그냥. 아, 귀여워. Cute. 정말 이렇게 고요하게 끝나는 스테이지인가? 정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평온하다고? 설마? 독성 메이커? 근데 큰일 났다. 안 보여, 지금. 시야가 안 보여, 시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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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내가 그 많이 남겨놨던 그 폭탄! 자석! 아니, 이어 3이 문제가 아니라! <laughs> 어? 형님, 아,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아, 잠깐만. 아니, 맞냐, 이거? 피지컬로 극복해. 아! 아! 피지컬로 나발이고 저 지금 깔려 죽겠습니다. 잠시만요. 나 진짜 여기서 한번 죽으면 나 지금 운다? 됐다, 나이스. 아. 아! 뜨는 거 봐! 아! 아, 진짜 너무 억울해. 아. 그래도 양자공 찍어서 다행이다. 양자공에 번개 찍어서 다행이다. 지금 천만 다행이다. 근데 스킬이 드릴 1렙? <laughs> 아, 나 진짜. 뱀이다. 뱀은 할만해, 뱀 할만해, 뱀 할만해, 진짜 할만해. 라고 했는데 죽은 거 아니겠지? 나 지금 사실 넉백이 조건부라 좀 쫄리거든? 이게 넉백이 만약에 그거였으면 할만했는데 뭐냐, 벽돌이었으면 내가 진짜 쉽게 깼을 텐데 지금 수호자라. 그러니까 공만큼 운동화가 중요하거든, 저는 요새. 진짜 그 정도. 공만큼 운동화가 중요하거든. 이게 운동화가 없으면은 특정 보스전에서 그걸 못 피해, 아예 패턴을. 네, 수호자가 굉장히 든든합니다. 아주 든든합니다, 지금. 네. 못 들어오고 접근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어떤 측면에서는 이게 덤벨보다 나은 게 있는 거 같기도 합니다. 네. 인정해야 돼요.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누구냐? 체어맨! 잠시만! 아, 핸드폰이다, 핸드폰. 내 제일 싫어하는 핸드폰. 근데 여러분, 이 핸드폰은 레이저 쏜 핸드폰이에요, 이거. 이거 진짜 극혐이에요.
아, 죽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보여. 진짜 안 보여서 그래. 진짜 안 보여서. 집중할게. 나 집중할게. 아, 죽을 것 같다. 진짜 안 보여. 근데 이번 판 두리안 필요 없다. 두리안 절대 필요 없어. 이거 진짜 두리안 절대 필요 없고. 이펙트 약화. <laughs> 자, 이펙트 약화하고 갑시다. 야, 너무, 너무 화려하면 안 돼. 이 게임. 방금 전판 피드백. 두리안은 갖고 가지 맙시다. 두리안 필요 없어요. 로켓에 드릴로 가자. 드릴. 로켓 드릴. 야, 진작 이거 키고 할걸. 헐, 진짜 킬걸. 이거는 나머지 구간은 진짜 어려운 거에 단 하나도 없고 무조건 체험만 잡으면 돼. 체험만. 진짜 보스만 어려운 거야. 아니 근데 드론 파츠가 되게 좋다 하더라고. 드론이 진짜 그거 찍는 소리 되게 좋다던데? 어? 아, 못 믿겠어. 아니 드론이 좋아진다는 걸 솔직히 믿을 수가 없어. <laughs> 지금 하나 먹자. 왜 먹냐? 또 튀길까 먹습니다. 하! 연료. 드론 파츠 때문에 레전드 무기에서 빠따가 0초로 올라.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요새 어쩐지 빠따 좋다더라 사람들이. 레전드 빠따 드론 화염병 실어 좋습니다. 화염병도 좋다고요? 진짜요? <laughs> 아이, 진짜, 아이, 믿기지 않는데? 와, 근데 이거 보니까 이게 그 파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매일매일 제가 27,000원 현질하는데도 이거 레전드 파츠 하나 뽑으려면 엄청 걸리겠던데요? 나 지금 에픽 파츠 하나도 없어. 얘도 사실 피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얘 피하기 어려워. <laughs> 얘 피하기 어려움. 아! 야, 근데 진짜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죽지 말자, 진짜. 아, 나 죽었으면 진짜 억울할 뻔했다. 자, 와라, 핸드폰! 와라! 나 준비됐다. 어때? <laughs> 어때? 내 경험치 회복 전략! 어때? 이거다. 아, 근데 진짜, 아, 진짜, 진짜 피하기 힘들다. 아, 나 진짜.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움직이냐. 아, 너무 열받아. 아, 씨. 와. 아! 아! 아, 제발, 진짜. 아, 진짜, 제발. 어겠다. 아! 아! <laughs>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와, 딜 다, 야, 이 딜. 다 촘촘하게 놓은 거, 와. 와, 진짜 어렵다. 와.